Iron Turtle 준영파. Now we are going to Las Vegas.
지금 관상이 좀 바뀌었어요.
하루 만에 관상이 바뀌었다고?
아니 진짜로 이 다크서클이 조금 올라왔고 생기가 좀 도는 것 같아요.
다크서클이 올라왔으면은 아, 우리 호준이 형이 돌아와야 된다 빨리.
다크서클이
오늘 몇 시간 잤어요? 14시간?
12시간?
별로 못 잤네.
PI 이틀째 컨디션 좀 회복됐지?
아니요.
아니야? 그래도 준영이 얼굴이 가벼워진 것 같아서.
얼굴이 가벼워진
아, 얼굴이 그냥 좀.
이렇게 체중이 평상시보다 한 7, 8kg, 8, 9kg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몸놀림이 나온다는 건 지치지 않고 나는 내가 지도자 생활하면서 처음 본 것 같은데.
아, 화이팅 화이팅! 박준용 화이팅! 이승준 화이팅! 배동이 화이팅! 존이 형 화이팅! 감독님 화이팅입니다!
어제 비행복도 다 빼고 해가지고
컨디션이 금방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아이언 터틀의 컨디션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랑은 다르지 또.
네, 훨씬 지금 컨디션도 올라왔고 체력이랑 손목도 훨씬 빨라지고 날카로워진 것 같습니다.
감량하는 아이언 터틀.
감량 아닌데요?
형, 어제 우유도 엄청 절반 넘게 드셨던데요?
그 우유 보니까 거의 없더만. 그 형이 다 먹었구나.
한 번도 안 먹.
한 컵 먹었지? 딱 한 컵.
거의 컵이 크잖아요. 이거 <laughs> 왜 조금씩.
머그컵으로. 크루아상이랑. 아, 어제 그것만 안 먹었어도,
맞다, 형 오레오도 드셨죠?
응?
오레오도 드셨죠?
와, 이 귀신이네 이거. 와, 저희 감독님께서 또 볶음밥을.
이 볶음밥에 추억이 있지, 호준이 형. 내가 오늘 이 요리에 참여한 이유는 민성이를 맡겨놨다가는 잘못하면 우리가 다 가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볶음밥을 드린 걸 갖고 와가지고 안에 들어있는, 그래서 저하고 이삭이하고 몇 명은 여기 라스베가스 하늘로 갈 뻔했어요. 하루 종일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먼저 보내자, 라스베가스 하늘로. 근데 저희가 쉽게 갈 사람들은 또 아니잖아요.
네.
네. 그거를 그냥 보내버리려고. 강민성이가 그냥 대충 대여해가지고 온 거야. 그거 아니야, 맞습니다. 이미 돌이 됐는데 얼어있기 때문에 그게 상하는 거지. 배가 아픈 거지. 얼른. 아, 혼났어 아주. 강민성이가 뭐 놀이구 댕기는데 뭐 어떻게 이기냐 그래.
아니, 그 볶음밥 추억 때문에 누구 못 맡기겠어. 먼저 갈 뻔했잖아. 어? 맞습니까? 어? 아, 진짜입니까? 이걸로 사람 보내잖아.
이게 뭡니까?
저는 우유 형이 형 알아요.
에.
형 우유 그만 드세요. 나 우유 구경도 못 해봤어.
아, 나 우유 진짜 어제 한 컵 먹었다, 한 컵. 배동혁 동생은 되게 섬세합니다. 그 형들이 좀 모자르긴 한데,
형 둘이라고 하니.
형들이 좀, <laughs> 아, 그래, 나다. 여튼 이 동혁이는 참 조용히, 제가 착착 다 알아서 하고 편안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진짜.
형이 다 시키는 거잖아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아, 와, 음료수도 볶음밥을. 어휴.
이라, 어?
맘만 보는 겁니다. 맘만 보는 겁니다.
맘마? <laughs> 라면 5개를 혼자서 일단 몸 풀리면 죽는 거야, 이거. 그냥 한 박스로 들어가, 이거는. 아니, 어저께 하루 만에 한 박스가 없어졌어. <laughs> 미치겠어.
약간 워밍업이 된 상태네요, 이게.
기름 치려고. 기계가 돌아갈 수 있겠다.
이야.
10시 막 9시 하잖아.
자, 이제 오늘 3일째 컨디션들이 많이 돌아온 걸로 보이고요.
동현아, 내가 후드티를 챙겼구나, 네가.
아이언터틀이 복싱 싸움에서 한 수 위에요. takedown을 못 시켜도 복싱 싸움으로 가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런 결론이 좀 나왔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형 말이 다 맞죠. 기술 분석관인데.
이렇게 우리에게 즐거움과 기쁨과 동시에 스트레스와
예.
힘든
스트레스와 좌절과 고통을 주는 호준이 형이 같지 않았으면 어떨 뻔했어요.
Hello.
이거 전문적인 건가요?
아, 그럼요. 자격증은 비록 없지만 수많은 운동선수들이 저를 통해서 다 회복이 됐죠.
그럼 불법 아니에요?
아니죠. 그 사람들이 저를 믿은 거니까. 제 잘못이 아니죠. 그 사람들 잘못이죠.
속인 놈이 잘못이 아니라 속은 놈이 잘못이지.
당신 한번 받아보실래요? 싸게 좀 해드릴게요. 다시 몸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언 터틀이 그라운드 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그림만 가면 준용이가 유리한데요.
탭 봤나요? 아, 탭 봤군요.
요즘에 또 다른 기술이 형이 찾으셔서 갑자기 확 잡힙니다. 그냥 그게 자연스럽게 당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토요일 오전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다 보니 조금 더 편안한 상태로 자율운동 중입니다. 박준용 선수의 현재 상태는 조금 무거워 보이기도 하고 지쳐 보이기도 하지만 역시 체중을 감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역시 호준이 형도 뭐 준용이의 컨디션 상태에는 뭐 전혀 관심 없고 지금 저한테 카메라를 들고 본인은 안 찍고 뭐하냐 하고 저한테 압박을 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저희 계속 준용이 혼자 하면서 돌렸거든요, 스파링을. 준용이 여기서 쌩쌩하고 오히려 더 하겠다고 합니다. 3일째 지금 저희가 PI 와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죽을 때까지 추억이죠.
제 나이 한 50살 먹고 슈퍼마켓에서 막걸리에다가 삼각김밥 먹으면서
그렇지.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맛있는 거 소주 먹으면서
그렇지. 야, 우리가 그땐 그랬는데. 그러면서 늙어가는 거죠.
그러다 이제 술 취하면 이제 막 길거리에 싸우고 제2의 보람의 공원 되는 거야.
그죠? 저희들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점점 이제 시간에 적응도 되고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난 지금 너무 편한데?
자, 오늘 또 저희 식량이 벌써 거덜이 나서 감독님이 해주시는 그 볶음밥입니다.
그런 말씀 하지 마. 내가 언제 해줬어?
우리 같은 헤비급들은 딱 운동 끝나고 얼음에다가 이 탄산 그 제로 딱 섞어주면 그냥 목이 그냥.
형 미들급까지 내려간다면 또 이럴 땐 헤비급이라 얘기하고.
저는 물 먹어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체중을 그렇게 열심히 빼면서 뭐 또 헤비급이야.
애기가.
호진이 형 이런 거 좋아해. 쫄티로 입는 거 작게. 아 왜 이렇게 작게 입어? 막 짝 달라붙게.
조금 모양이 나니까 좀 입고 싶더라고.
뭐가 모양이나.
형, 그럼 그거 먹고 배부르니까 고기 안 먹어도 되죠?
왜 꼭 그렇게 받아들이냐?
<laughs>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너무 진짜 노릇노릇하게 익었거든요. 와,
이게 준영이 살 없는 걸로.
와, 이 쌈장에다가 김치.
살살 녹습니다, 고기가.
상품 진짜
정확하게 그렇게 설명하면 뭐고, 이 고기의 맛은 미국 소고기 맛이에요. 정확하게 미국 소고기 맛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냉정하게 바깥에서 사 먹는 것보다 이렇게 해먹는 게 훨씬 더 뭔가 좀 신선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도 살아야지.
와, 라스베가스에 비가 왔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수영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심지입니다. 이제 MGM 그랜드 가든, 아리아 호텔? 와, 미국 사람들은 하나같이 자기 몸에 대해서 자신감이 넘칩니다.
형 너무 가볍게 뽑히는 거 아니야?
아, 배종혁.
어?
이 중요 허용.
안 돼, 안 돼. 여기 애들도 있어서 안 돼요.
치열한 경쟁 끝에 짝짓기에 성공한 황소개구리 부부의 산란이 시작된다. 그러나 모든 사랑에는 고통이 따르는 법. 개구리 사회라고 예외일 순 없다.
야, 이겼다! 피디님 여기 이것만 보내주세요. 와, 지금 오! 예. 아, 역시. <laughs>
둘, 셋.
체력이 지금 일부러 지금 체력 충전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이언 터틀 지금 입수합니다. 뭐야?
바비큐 소스. <laughs> 바비큐 소스. 너무 발라. 형도 바르실래요?
이 바라는 이유가 뭡니까?
고기가 달라. 소고기 굽기 전에 올리브유 발라서 굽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가 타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아, 직화 초벌구이. 아, 저 겨드랑이 털을 좀 밀었으면 좋겠는데. 어떤 생각이 잠긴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이 드나요?
맥주 맛있겠다. 우리는 생각하는 게 일반인 사람들이랑 생각하는 게 다르다니까. 다 불효자들이지 뭐. 다른 삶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저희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좀 더 편하지. 막 사회생활 하면서 살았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언제가 제일 긴장되니? 시합을 준비하는 시간부터 시작해서 뭐 계체량, 또 뭐 입장, 또 경기 중간, 또 판정,
bandage 할 때가 제일 긴장이 제일 되는 것 같아요. Bandage 할 때.
bandage 할 때가 제일
예. 뭔가 준비하는 것 같으니까.
또 뭐 가장 힘든 시기는 아무래도 마지막 계체량 하루 전이나 지금이지 않겠어요?
물 마시고 싶은데 못 마시고 막 그럴 때가 제일.
저번 시합까지는 잘 몰랐는데 이번 시합부터 뭔가 좀 마음이 되게 편합니다. PI도 그렇고 시합하는 것도 그렇고 저희가 뭐 그냥 또 이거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은 대우를 해주니까.
누군가는 이기고 누군가는 져야 된다는 게 너무 혹독하잖아. 그런데 지고 나면 그 사람은 열심히 안 한 사람이 되고 이기면 나쁜 사람이 돼버리고, 누군가는 이기면 열심히 한 사람, 착한 사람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뭐 그걸 굳이 나쁠 때만 볼 게 아니라 그거조차도 프로 선수라는 건 받아들여야 되고, 그런 게 무한 반복이 아닌가.
맞습니다.
뭐 격투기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게 그렇더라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또 이번에도 좋은 결과 나오도록 할 테니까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하자고.
칼 쏘는 솜씨가 와,
돼지는 바싹 익어야 되잖아.
바베큐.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혀가 말렸어요.
한국에 있는 웬만한 식당보다도 존 형님이 해주신
이건 뭐 한국 비하 방송이야? 그런 거야?
아닙니다.
한국 게도 맛있지, 무슨 소리야.
예, 맞습니다.
코리안 아니야? 한국 게도 맛있는데.
네. 자, 내일 UFC 체크인 있습니다. 정확히 그러면 시합이 지금 7일 남은 거죠?
6일 남았는데.
6일.
정확히 6일.
저희들도 조금씩 이제 조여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전투 모드에 들어가야 됩니다. 준용이 몸이 한층 더 가벼워졌습니다.
싸움 나서 조금씩 달라졌네 하면 얘는 아싸라 아싸라.
공격이 좀 더 날카로워져요. 더 예리해지고 더 정확해지고. 지금 가볍게 스파링 하는 거지만 쉽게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몸 상태도 형 너무 좋고 지금 이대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형 어때? 이제 Fight Week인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신차는 어때?
항상 시차는 뭐 없었습니다.
지금 모든 게 뭐 순조롭다는 얘기지?
안 좋아도 싸워야죠.
특별히 지금 헤어스타일이 락커가 된 것 같은데.
예, 지금 근 10년 동안 머리 길렀던 것 중에 제일 많이 기른 것 같습니다. 멋 좀 부려야죠. 왁스 있어요, 왁스.
아, 평소보다 많이 뭉쳤죠. 피로가.
런닝을 아까 되게 속도를 막 올리더라고요.
몸이 안 풀려서. 왜 따라오냐고 또 힘들었어요?
좀
살쪄서?
나는 이번에도 나도 제일 편안한 것 같아.
형은 편안하겠죠. 근데 우리 셋은 불편해. <laughs> 동혁이 다크서클 안 보여요?
하면서
<laughs>
동혁아 하면 동혁이 계단 오고.
형은 근데 감독님이 부르면은 얘 감독님하고 왜 안 뛰어오고 왜 천천히 걸어와요?
아, 듣지도 않아. 아, 내가 부르면 호진이 형 그러면 어 예. 이거를 한 5초 있다가 내 반응을 보는 거야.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또 귀찮을 때는 또 한번 그냥 먹어버릴 때도 있어. 말. 이호준! 그러면 어이 원목이 어이.
자, 이제 UFC가 정해진 호텔로 들어왔거든요. 저희 갑자기 고석현 선수가. 예, 안녕하세요.
놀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가운 얼굴 고석현 선수.
태국에서 온 거야 지금? 태국에서 있다가 갑자기 와야 된다고 해가지고 한국 갔다가 한국에서 있어요. 그렇지.
드릴 말씀 있어요.
뭐
저 머리 헤어 디자인 좀 해주세요.
헤어 디자인?
예.
지금 저녁 8시인데 문 닫았어. 안 돼. 아, 피곤해 죽겠네. 나 아니면 안 돼? 안 된다. 어디 스타일로?
감독님 손에 맡겨주세요.
베가스 스타일로 간다.
예.
베가스 스타일로.
예.
알았어.
와.
말이 안 들어서 오늘 여기까지 했다. 말이 안 들었어. 말이 안 들어서 오늘 여기까지만. <laughs>
<laughs>
좀 더 가볼까?
이승준 인상이 좀 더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합정동 본관에도 하나 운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잠깐 문 닫아서 정부 지원이 떨어져가지고 자는 것 같은데?
잠깐 잠들었어요. 지금 너무 편안해가지고.
불빛 들어가자, 불빛. 불빛. 바버샵.
열심히 하려는 의지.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지.
아, 전혀 상관없이. <laughs> 이 뒷머리. 와, 지금 저쪽에서는 이제 이발식이 거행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김치찌개. 내가 볶음밥 한다니까.
다 안 먹는데 형이 한 거.
야,
와.
이게 좀만 더 힘내자. 이게 지난번보다 조금 더 나오네. 아, 체중이 생각보다 지난번보다 조금 늦은 것 같아요.
몇 장이지? 6장인가?
Get to the apex at